나이스.
어. 대박이야 이거.
어, 뭐야, 왜 그래? 왜 똥꼬 찔렸어?
아니 이게 찔렸거든요?
아니,
여기 착지 잘했어요. 딱 안고 가려는데 여기서 빡 붙어갖고 아.
나도 아까 그래가지고 뜸들인 이유가 아까 저게 있는 거야. 그래서 멈칫했어.
아, 아 너무 웃긴데 이거. 어 씨. 아, 야? 와 진짜 이거 씨. 저,
괜찮아?
어, 모르겠어요. 어, 이거, 어, 여기, 어, 여기만 단단해요.
단단해졌어?
예.
멍든 거 아니야?
어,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아니, 얼마나 세게 부딪혔길래.
앉았어요 그냥 방. 형 랜딩 조금만 잘 붙였으면 그냥 저 죽었어요 저기서. 심지어 저거 보여요?
어, 튀어나온 거.
튀어나온 거 저게 박았어요.
아, 아, 죽을 뻔했네. 아, 이게 어디예요? 여기서 끝난 게 다행이지. 아, 뜸들였다 해야겠다. 아, 씨, 가운데였으면 큰일 날 뻔했네. 아, 진짜 다행이네. 와, 이거 무섭다. 한 번 점프해서. 와, 이거 진짜 쉽지 않아요.
화이팅!